컴퓨터는 무엇으로 구성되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컴퓨터가 무엇으로 구성되었는지 알아봅시다. 크게 구분하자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나눌 수 있답니다. 그럼 하드웨어는 무엇일까요? 쉽게 생각해서 하드웨어는 말 그대로 딱딱한 것, 눈에 보이면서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것으로 컴퓨터를 구성하는 기계 장치라고 생각하면 된답니다. 예를 들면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등이 모두 하드웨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소프트웨어는 무엇일까요? 마찬가지로 간단히 생각해서 부드러운 것, 눈에는 보이나 손으로 만져지지 않는 것들을 말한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컴퓨터 모니터에 나오는 윈도우 구십팔, 포토샵, 아래 한글과 같은 프로그램을 총칭하는 것이죠. 또 소프트웨어는 시스템 소프트웨어와 응용 소프트웨어로 나누어진답니다. 시스템 소프트웨어는 컴퓨터를 켜면 처음에 볼 수 있는 엠에스도스, 윈도우 구십팔, 윈도우 이천, 리눅스를 시스템 소프트웨어라고 하는데요. 다른 말로 운영체제, 오에스라고도 한답니다. 응용 소프트웨어는 문서를 작성할 수 있는 아래 한글이나 컴퓨터 그래픽 프로그램인 포토샵, 프리미어 등을 말하고요. 어떤 특정한 일을 수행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이라는 정도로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약간 감이 오시나요? 하드웨어. 자, 그럼 눈에 보이고 만질 수 있는 하드웨어가 무엇으로 구성되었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것은 여러분이 컴퓨터로 작업한 내용을 보여주는 모니터입니다. 이것은 컴퓨터의 가장 핵심 부분인 본체라고 하는데요. 컴퓨터가 작동할 때에 필요한 핵심 부품들이 장착되어 있어요. 이것은 여러분이 컴퓨터에게 명령을 내릴 때 사용하며 숫자나 문자 등의 데이터를 입력하는 키보드라는 입력장치예요. 이것은 마우스라는 입력장치인데 키보드와 같이 컴퓨터에 어떤 명령을 내릴 때에 사용한답니다. 옛날 컴퓨터들은 글자로 컴퓨터에게 명령을 전달했지만 요즘 컴퓨터는 사용 환경이 그림으로 바뀌어서 마우스를 많이 사용한답니다.
이것은 프린터인데요. 컴퓨터를 사용하여 작성한 그림이나 문서 등을 용지 형식으로 출력하는 장비랍니다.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스캐너라고 하는데요. 사진이나 그림, 인쇄된 글자를 컴퓨터에 입력하여 파일 형태로 저장을 합니다. 여러분의 사진도 이 스캐너로 스캔하여 예쁘게 편집할 수 있답니다. 이것은 컴퓨터에서 나오는 소리가 출력되어지는 스피커라는 장치예요. 음악, 게임, 효과음 등이 소리로 출력된답니다. 자, 그럼 컴퓨터가 작동하는 데 필요한 핵심 부품들이 장착되어져 있는 컴퓨터 본체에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컴퓨터 본체 앞면부터 살펴볼까요? 앞면 맨 위를 보니 씨디롬 드라이브가 있네요. 이건 여러분이 이곳에 음악 씨디나 비디오 씨디를 넣어 음악을 듣고 비디오를 볼 수 있도록 해주는 장치랍니다. 또한 게임 씨디, 프로그램 씨디를 넣고 여러분 컴퓨터에 설치도 할 수 있죠. 참 신기하죠? 이 장치는 삼 점 오 인치 플로피 디스크 드라이브랍니다. 컴퓨터 본체 안에는 굉장히 많은 자료를 기억할 수 있는 하드디스크라는 장치가 있는데 여러분이 이것을 가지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려면 굉장히 불편하겠죠? 그래서 아주 작은 보조기억 장치인 삼 점 오 인치 디스켓을 사용한답니다. 이것은 리셋 단추라는 것인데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는 도중 갑자기 마우스도 움직이지 않고 키보드도 작동을 하지 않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컴퓨터를 다시 시작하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단추예요. 아무 때나 함부로 사용하면 절대로 안 되니 꼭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하세요. 이것은 컴퓨터 전원을 켜주거나 끌 때에 사용하는 전원 단추예요. 이번에는 컴퓨터 본체를 돌려서 뒷면을 살펴볼게요. 이곳은 조금 복잡하니까 집중해서 보셔야 해요. 컴퓨터를 오래 사용하면 컴퓨터 안에서 열이 발생하는데 이 열을 밖으로 내보내는 환기통이랍니다. 이곳은 컴퓨터 본체에 전원을 공급하기 위해 전원 코드를 연결하는 부분이고요. 이곳은 키보드를 사용하기 위하여 키보드를 본체에 연결하는 부분이랍니다. 또 이곳은 마우스를 사용하기 위하여 마우스를 본체에 연결하는 부분이에요.
이곳은 모니터를 컴퓨터 본체와 연결하는 부분이랍니다. 이곳은 프린터나 스캐너 등 다른 주변 장치를 연결하는 부분이에요. 마지막으로 이곳은 인터넷이나 컴퓨터 통신을 하기 위하여 전화선이나 랜 케이블을 연결하는 부분이랍니다. 자, 이제 컴퓨터 본체 뒷면에 어떤 선이 어디에 연결되어 있는지 조금 감이 잡히셨나요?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직접 한번 컴퓨터 연결선을 분리하여 연결하여 보세요. 그럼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번에는 여러분께서 컴퓨터에게 명령을 내릴 때 사용하는 입력 장치인 키보드의 각 키에 대하여 알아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이에스씨 키는 여러분이 어떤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있던 중 프로그램을 중단할 때나 실행을 취소할 때 사용하고 현재 화면을 중단하고 싶을 때에 사용하는 키랍니다. 생각보다 자주 사용되는 키니까 잘 알아두세요. 탭 키는 글자를 입력할 경우 여러 칸을 이동하고 싶을 때 사용해요. 워드 프로세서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가끔 사용하지요. 또한 Alt 키와 함께 사용하면 빠르게 다른 프로그램이나 다른 창으로 이동할 수도 있답니다. 캡스락 키는 여러분이 영문을 입력할 때 대문자를 소문자로 또는 소문자를 대문자로 전환할 때 사용하는 키예요. Shift 키는 한글을 입력할 때 글자판 위에 쌍기역, 쌍지읒이나 숫자 키 위에 느낌표나 샵 등의 기호를 입력할 때 사용한답니다. 컨트롤 키와 Alt 키는 혼자서는 쓰이지 않고 다른 키와 함께 사용하면 특수한 기능들이 참 많답니다. 한자 키는 입력한 한글을 선택한 후 한자 키를 누르면 한자로 변환시킬 수 있답니다. 스페이스바 키는 글자를 입력할 때 한 칸을 띄우거나 공백을 넣을 때 또는 커서 뒤에 오른쪽 문자들을 삭제할 때 사용한답니다. 한영 키는 한글 입력과 영문 입력을 전환할 때 사용되어지는 키예요. 에프 일에서 에프 십이까지의 키는 기능키라고 하고 각 키마다 다른 기능들이 부여되어 있어요. 일반적으로 에프 일 키는 현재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의 도움말을 보여주는 기능키죠. 그 외의 키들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지 않고 특수한 프로그램에서 사용되는 기능키랍니다.
화살표 키는 바탕화면에서도 사용되고 다른 응용 프로그램에서도 사용되는 키랍니다. 기능은 선택되어진 항목이나 마우스 커서 위치를 표시된 화살표 방향대로 상하 좌우로 이동시킬 수 있어요. 엔터 키는 여러분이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키예요. 문서를 작성할 때는 다음 줄로 이동할 때 쓰이며 컴퓨터에게 실행하라고 명령할 때 사용하는 키랍니다. 이 키는 백스페이스 키이며 문서를 작성하는 도중 입력한 글자가 잘못 입력이 되어 수정이 필요할 경우에 사용하는 키이며 왼쪽으로 한 글자씩 지울 수 있답니다. Insert 키는 글자 입력 시 글자와 글자 사이에 다른 글자나 문자를 삽입해야 할 경우에 Insert 키를 누르면 글자 입력 상태가 삽입 모드로 변환되어서 글자 사이에 다른 글자나 문자 삽입이 가능하며 스페이스바를 이용하면 공백을 만들 수 있어요. 다시 Insert 키를 누르면 수정 모드로 변환되어 글자와 글자 사이의 글자가 삽입되지 않고 삭제가 되어버린답니다. 스페이스바 키를 이용하면 공백이 생기지 않고 삭제가 되니 주의하세요. Delete 키는 글자를 입력하던 중 현재 커서가 위치한 곳에 오른쪽 글자를 지울 때 사용하는 키고요. 선택되어진 파일을 삭제할 때도 사용된답니다. 홈 키는 문서를 작성할 때 자주 사용되는 키인데 커서 위치를 현재 위치한 줄의 맨 처음으로 이동할 때 사용하는 키죠. 엔드 키는 커서 위치를 현재 위치한 줄의 맨 끝으로 이동할 때 사용해요. Page Up 키는 문서나 그림을 볼 때 한 페이지 문서만큼 위로 이동하는 키이고 쉽게 설명하면 이전 페이지를 보고 싶을 때 사용하는 키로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Page Down 키는 Page Up 키의 반대 키라고 생각하면 돼요. 한 페이지 문서만큼 아래로 이동하고 다음 페이지를 보고 싶을 때 사용하는 키라고 알아두면 된답니다. Number Lock 키를 누르면 불이 들어오는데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는 Number Lock 키의 바로 밑에 숫자 키를 누르면 숫자를 입력할 수 있고 다시 Number Lock 키를 누르면 불이 꺼지는데 이때는 숫자 입력 기능이 없어지고 숫자 밑에 표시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답니다. 앞에서 컴퓨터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구성된다고 설명하였어요. 하드웨어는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등이 있다고 설명했는데 그럼 소프트웨어는 무엇일까요?
이번엔 소프트웨어에 대하여 간단하게 설명드리죠. 컴퓨터는 하드웨어인 기계장치만으로는 아무 일도 수행할 수 없어요. 컴퓨터를 켜봐도 그냥 삑 소리만 나고 아무것도 작동을 하지 않죠. 그건 왜 그럴까요? 예, 맞아요. 컴퓨터 기계장치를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소프트웨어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제 아시겠죠? 소프트웨어는 크게 시스템 소프트웨어와 응용 소프트웨어로 나누어진답니다. 시스템 소프트웨어는 컴퓨터를 켜면 처음에 볼 수 있는 윈도우 구십오, 구십팔, 이천을 시스템 소프트웨어라 하며 다른 말로는 운영체제 오에스라고 해요. 컴퓨터의 운영체제는 무엇일까요? 시스템 소프트웨어에 대해 조금 더 체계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손쉽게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과 컴퓨터 기계장치를 연결해주는 프로그램이라 할 수 있어요. 즉, 컴퓨터 시스템이 최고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컴퓨터 시스템을 관리 통제하는 소프트웨어예요. 운영체제의 종류에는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엠에스도스, 윈도우 구십오, 윈도우 구십팔, 윈도우 이천, 리눅스, 유닉스 등이 있답니다. 그럼 응용 소프트웨어란 무엇일까요? 간단히 알아볼게요. 만약 컴퓨터에 윈도우 구십팔만 설치가 되어 있다면 어떨까요? 컴퓨터는 시스템 소프트웨어만으로 그리 많은 일을 할 수 없답니다. 여러분의 컴퓨터에도 문서 작성을 위한 워드 프로세서인 아래 한글 또는 컴퓨터 그래픽 프로그램인 포토샵 등 여러 가지 다른 프로그램들이 설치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어떤 특정한 분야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작성된 프로그램을 응용 소프트웨어라 한답니다. 이제 잘 아시겠죠?